운동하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어떤 운동이든 삼 일 이상 꾸준히 해본 적이 없어요. 아이디어 생각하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신박한 아이디어를 만나면 진짜 어린애처럼 좋아합니다. 그런데 최선의 아이디어는 운동한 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만나고 싶다면 오늘 내용이 도움되실 겁니다. 이 영상은 다산북스로부터 경제적 대가를 지원받아 제작되었습니다. 지난 외로움 관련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책 태도 수업에서 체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 전설적인 카피라이터로 이름을 남긴 제임스 영은 시카고 경영대학원에서 아이디어 도출법을 강의하다가 현재 아이디어를 내는 방법으로 알려진 다섯 단계의 공식을 정리합니다. 그에 따르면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나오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자료 수집. 새로운 아이디어는 낡은 요소의 배합에서 비롯된다. 두 번째는 자료 숙성. 수집한 자료들을 유심히 살펴보며 머릿속에 숙성시킨다. 세 번째는 문제 잊기. 문제를 생각하지 않음으로써 무의식 속에 재워둔다. 네 번째는 아이디어 도출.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른다. 마지막은 아이디어 실현. 끈질긴 노력과 비판의 수용으로 아이디어를 현실에 적용한다. 제임스 영은 기발한 아이디어는 이 다섯 단계를 거쳐서 생기는데 특히 일에서 삼 단계를 충실하게 거쳤으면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단계가 반드시 찾아온다고 합니다. 다섯 단계 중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문제를 잊어버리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때는 일부러 문제와 자료를 제쳐두고 다른 활동을 해야 합니다. 많은 창조적인 사람들이 이 단계에서 산책이나 운동과 같은 신체적인 활동을 즐겼습니다. 찰스 다윈, 푸앵카레, 스티브 킹, 베토벤, 차이코프스키, 헤밍웨이 등 그 사례는 셀 수 없을 정도입니다. 역사적으로 이름을 남긴 탁월한 사람 중에는 체력이라는 관점에서 들여다보면 그 사람이 이 정도였어? 하고 놀라는 일이 흔합니다. 플라톤은 레슬링 대회에서 여러 차례 우승한 장사였는데 사실 플라톤이라는 이름 자체가 어깨가 넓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공자는 기골이 장대하고 몸을 쓰는 일에 능했습니다. 무려 십사 년 동안 그가 천하를 돌아다닐 수 있었던 데는 체력이 한몫을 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한 손으로 흥분한 말에 고삐를 낚아챌 정도로 힘이 셌고, 마오쩌둥은 일흔세 살에 양쯔강을 맨몸으로 헤엄쳐서 건넜으며, 플랭클린 루즈벨트는 하반신 마비가 되기 전까지 만능 스포츠맨이었습니다. 정조는 국궁을 쉰 발 쏘아 마흔아홉 발을 맞힌 기록을 남겼을 만큼 당대 최고의 명사수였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며 내가 처음 가졌던 생각은 성공한 사람들은 체력을 관리하기 위해 시간을 쪼개어 운동을 하는구나 였습니다. 하지만 체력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동안 그 생각이 틀렸음을 알았습니다. 안정된 멘탈과 고양된 의식의 차원은 물론 남다른 아이디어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오히려 훌륭한 체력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다가 정답에 가까웠습니다. 뇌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운동입니다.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문제를 마주하여 고민 중일 때는 의자에만 앉아있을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땀부터 흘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전력으로 뛰고 샤워를 한 다음 개운하고 차분한 마음으로 다시 앉아 운명을 바꾸세요. 불안 속에서 보내는 한 시간을 땀 흘리며 달리는 육십 분으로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자도 성공한 사람들은 체력 관리를 위해 운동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서 체력 덕분에 훌륭할 수 있었다 라는 태도로 바뀌었습니다. 태도가 바뀐다는 건 행동을 바꾸기로 결심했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중요한 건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솔직한 태도라는 틀을 만들고 지금 내가 믿고 있는 신념대로 태도를 보이는 것이야말로 옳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자신을 틀 안에 가뒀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나는 어떤 태도를 가져도 된다는 자유를 느낄 수 있음과 동시에 누군가의 태도에 대해서도 상처받지 않고 이에 폭이 넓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때와 장소에 맞는 가장 적당한 태도로 우리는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당신이 최고입니다.